안녕하세요, 원잇입니다. 애플의 광고하면 뭐가 제일 먼저 떠오르시나요? 신선함, 창의성, 도전 뭐 이런 것들 생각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. 뭐랄까요, 시대를 너무 앞서갔다고 해야 될까요? 그 와중에 무지하게 욕을 많이 먹은 <laughs> 광고가 하나 있는데요. 그럼 함께 가시죠! 함께 볼 이 광고는 2017년도에 제작된 아이패드 광고인데요. 엄청난 패러디, 그리고 엄청난 악플, 엄청난 욕을 먹었던 광고입니다. 같이 보면서 이야기 나눠볼게요. 한 아이가 아이패드를 집어들고 집으로 나가고 있고요. 펜슬을 사용하고 있고
What did your mom say?
바로 친구들한테 보여주죠. 멀티태스킹 기능 활용하는 장면. 문서 작업하다가 재빠르게 사진 찍을 수 있다. 이렇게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이야기하죠. 그리고 이 간지나요. 탁탁 이렇게 빠르게 접을 수 있다. 휴대성이 좋다, 뭐 이런 이야기. 그림도 잘 그려요, 꼬마아이가. 문서도 잘 만들고 자유롭게 사용하고 만화책도 보고 집에 가죠.
Hey. Hey. What you doing on your computer? What's a computer?
이게 이제 무지하게 욕을 먹게 된 장면인데요. 이 친구의 마지막 대답이 컴퓨터가 뭔데요? 라고 대답을 합니다. 그 전에 이제 뭐라고 했냐면, 이제 이 학생이 집에 와가지고 아이패드로 뭔가를 하고 있죠. 근데 옆집 아줌마가 등장해서 너 컴퓨터로 뭐 하니? 그랬더니 얘가 아줌마 슬쩍 보고서 컴퓨터가 뭔데요? 약간 띡 정말 그게 뭔지 모른다는 듯이 이제 옆집 아줌마에게 그런 대화를 하는데, 패러디와 온갖 욕이 난무했습니다. 진짜로. 네가 하고 있는 게 그게 일종의 컴퓨터다, 아니면 너 진짜 컴퓨터 모르냐, 애플 너무 앞서갔다, 혹은 이거밖에 못 사용하는 얘가 불쌍하다, 컴퓨터를 쓰면 더 잘 사용할 수 있을 텐데, 온갖 이야기들이 있었는데, 개인적으로도 지금 아이패드 OS가 나온 시점에서도 컴퓨터가 뭔데요 라고 하기에는 애플이 참 과감한 베팅을 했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데요. 사실 2019년인 지금도 아이패드가 노트북을 대체할 수 있을까? 뭐 이런 이야기 나오면 엄청 대립되어서 의견을 나누시기도 하는데, 2017년은 어땠겠습니까? 사실 어떻게 보면은 노트북을 뭐 아이패드가 대체할 수 있을까? 이런 논쟁 자체가 무의미하다고 볼 수도 있어요. 그냥 아이패드는 아이패드 나름의 사용 방법이 있고, PC, 뭐 데스크탑, 랩탑은 또 그만큼의 용도가 있는 것처럼 각기 다양한 사용 환경에 따라 제품을 선택하면 되는데, 애플의 이 광고는 욕을 먹던 앞서가던 도전적인 내용이었건 진짜건 아니건 굉장히 성공적인 광고이기는 했습니다. 아이패드에 관심이 있던 사람들은 아이패드의 미래에 대해서 더 긍정적으로 기대하게 되었고, 아이패드에 1도 관심 없었던 사람들은 이 광고로 인해서 아이패드에 지대한 관심을 가지게 되었죠. 어쩌면 애플은 아이패드가 PC를 대체하느냐 마냐 1도 관심 없을 수도 있습니다. 오히려 많은 사람들의 입에서 아이패드가 PC를 대체한다 안 한다 이런 논쟁이 나오는 것을 즐기고 있을지도 모르죠.
솔직히 어린 학생들 PC방 가고 게임방 가는데 어떻게 컴퓨터를 모르겠습니까? 아마 이 영상은 짧은 미래의 내용은 아니고 진짜 먼 미래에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. 시간 아깝게 아이패드가 뭘 대체한다 만다 논쟁하지 마시고요. 지금 사용하고 계신 아이패드든 갤럭시 탭이든 랩탑이든 데스크탑이든 잘 활용하셔서 더 풍족한 삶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 지난 영상 가운데 키스투고를 리뷰한 영상이 있었는데 그게 최근에 조회수가 조금 올라갔어요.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키스투고 새 제품인데요. 아이패드를 컴퓨터처럼 활용하고 싶은 구독자분이 계시면 댓글을 남겨주세요. 최근에 저에게 많은 분들이 이메일을 적는 것이 좀 불안하다고 말씀을 많이 하셔서 이메일은 적지 마시고요. 댓글로 태블릿 PC 활용 이후 여러분들의 PC 사용량이 얼마나 증가 혹은 유지 떨어졌는지 남겨주시기를 바랍니다. 11월 18일 한 분을 추첨해서 당첨되신 분에게는 대댓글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모두 행복하세요.